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1장 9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24쪽쯤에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 9절에서 14절의 말씀을 다 같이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아멘. 네, 오늘도 하나님을 사모하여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정릉교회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바로 앞절에 7절과 8절을 보면 알 수 있듯이 골로새에 그리스도교를 가져온 사람은 에바브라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에바브라는 골로새 출신으로 바울의 전도를 통해서 믿음을 갖게 된 이였습니다. 바울이 골로새에 있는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게 되는데요. 그게 골로새서고요. 그 계기는 먼저 골로새에 믿는 자들이 생겼다, 그리고 교회가 생겼다라는 기쁜 소식을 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에바브라를 통해서 그곳 골로새 교회의 형편을 알게 되었기 때문인데요. 골로새 교회에는 다름 아니라 거짓을 가르치는 자들이 다가와 교회를 위협한다라는 좋지 못한 소식이 있었습니다. 2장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 거짓 가르침은요, 철학을 주장했으나 실제로 유대 종교와 이방 종교의 혼합된 모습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그저 당대의 철학자, 종교의 큰 지도자 중 한 사람으로 치부하였습니다. 또한 할례하는 것, 거룩한 날을 지키는 것, 특정한 음식을 먹지 않는 것 등의 금요 규례를 광범위하게 지켜야 구원을 받을 수 있음을 주장하였습니다.
이는 분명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로 구원받는 것과 달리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기에 거짓 가르침이라고 하였죠. 바울은 이 사실을 에바브라를 통해서 알게 되었고 감옥에 있는 상태에서 편지를 쓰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그 편지의 앞부분으로서 바울이 골로새에 있는 교회 성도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알 수 있고요. 그들에게 어떠한 은혜가 허락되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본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성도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요. 그 은혜를 받은 성도로서 서로서로에게 어떠한 입장을 가지고 지내야 할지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된 상황에서 바울은 에바브라를 통해서 골로새 소식을 들었고요. 그 소식은 제가 말했듯이 간단하게 그곳에도 그리스도인이 생겼고 교회가 생기게 되었다. 그런데 그곳에 거짓 가르침이라는 어려움에 직면하였다라는 소식이었죠. 바울은 이 소식을 듣고 다름 아니라 기도하였다라고 합니다. 3절에도 있고요. 오늘 본문의 9절에 그 내용이 있는데요. 먼저 3절 내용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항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골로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있다라는 것에 먼저는 감사 기도를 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 9절부터 12절까지는 그러한 기도 내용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말해주고 있는데요. 본문 9절의 내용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러분의 소식을 들은 그날부터 우리도 여러분을 위하여 쉬지 않고 기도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으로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식을 채워주시기 빕니다. 아멘. 저는 이 부분, 오늘 본문의 첫 부분의 말씀을 읽고 가장 크게 와닿았던 게 무엇이었냐면요. 여러분의 소식을 들은 그날부터 여러분을 위하여 쉬지 않고 기도합니다. 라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그만큼 바울과 그 일행은 기도의 힘을 알았습니다. 기도의 중요성을 알았죠. 그러기에 골로새에 그리스도인들이 있었고 그들의 소식을 들은 그날부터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성도 간의 교제 가운데 이런 기도가 필요함을 느끼고 우리는 때때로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하죠. 또한 성도 간의 기도 부탁을 받기도 합니다. 저도 많이 받습니다. 그런데 정말 얼마나 마음을 담아 기도하는가 묻게 됩니다. 저 또한 뭐 중요한 시험을 앞둔 이들, 또 가정에 어려움이 있다는 이에게 기도하겠다, 또 기도 부탁을 받는다 하지만 그 부분을 두고 얼마나 무게를 가지고 기도하나 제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니 부끄럽게 느껴질 때가 솔직히 많습니다.
그저 하나의 인사치레가 아니라 진정으로 기도를 통하여 사랑을 표현하고 그 말에 거룩함, 책임감을 지는 관계가 정말 필요합니다. 세상과의 관계에서 정말 이 부분이 구별되는 것 같아요. 정말 기도로 쌓이는 관계, 기도로 이어지는 관계 말입니다. 기도의 중요성을 알고 쉬지 않고 기도하겠다라는 말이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사이에서도 진실하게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느끼게 되는 것은요, 성도는 그저 내 영역만 두고 기도하는 것을 넘어 몸된 교회를 위하여서, 또 함께 신앙생활하는 이들을 위하여서, 이웃과 나라 민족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도 기도의 품이 넓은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영역이 나라는 것에서 벗어나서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점점 확장되고 넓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끊임없는 기도의 내용이 무엇이었을까? 그것은 다름 아니라 골로새의 성도들이 하나님을 더욱 알고 하나님께 합당하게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가기를 바라는 내용의 기도였습니다. 분명 거짓 가르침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중보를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도의 내용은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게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기도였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로부터 올바른 신앙이 이어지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성도들 간에 성도를 위해서 기도할 때 꼭 빠뜨리지 말아야 할 중요한 기도 제목이라는 것을 또한 알려줍니다. 그리고 13절과 14절은 거짓 가르침에 흔들리지 않도록 성도로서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줍니다. 그것은 바로 흑암의 권세 아래에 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다스림 안으로 옮겨졌다라는 사실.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사함의 구원을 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인을 그리스도인으로, 성도를 성도로 불릴 수 있게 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정릉교회 성도님들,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이러한 분명한 정체성이 흔들리지 않도록 날마다 믿음 이 복음 안에 굳게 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렇게 믿는 자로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성으로부터 정체성을 잃지 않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또한 믿는 자로서 다른 이들을 위한 진실한 중보자의 삶도 하나의 정체성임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당시 아무리 감옥에 갇혔더라도 그곳에서 기도하는 이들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신 분이셨고요.
지속적인 기도를 통하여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셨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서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도로서 바로 세워지는 일의 기초는 정말 서로를 향한 진실한 기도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내가 먼저 진실한 중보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듣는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굳게 가지고 오늘 나에게서부터 먼저 이루어져야 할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 공동체인 교회가 더욱 든든히 서는 기초가 되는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이 저와 우리 서로서로에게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제가 기도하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시며 중보자 되시는 주님, 오늘 우리의 모습 또한 구원자이신 주님과 진실한 관계로 주님 안에서 성도들과 이웃들 간 진실한 관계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기도를 통하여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경험하게 하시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정릉교회 안에서 성도님들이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게 하시고 그 사랑 안에서 성도 간의 관계가 주님 보시기에 기쁨이 되는 관계로 이어지게 하소서. 그리하여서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은총의 숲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긍휼하심을 의지하며 나라 민족 세계를 위하여 중보합니다. 여전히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은 우리의 탐욕과 죄악으로 인하여 혼란과 불안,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평화와 질서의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서서 어지러운 우리의 삶의 질서를 회복시켜 주시고 주님의 샬롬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이 시간 몸과 마음, 영혼이 아픈 환우들을 위하여 중보합니다. 병으로 인하여 지치는 마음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그 마음의 평안을 잃지 않도록 함께 하시옵소서. 병상 중에서도 함께 하시는 생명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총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화요 중보 기도회가 있는 날입니다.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과 이웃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모아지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기도를 통하여 교회를 든든히 세우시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이 시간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우리의 작은 소리에도 귀 기울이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 그래서 우리가 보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이 기도의 시간 되게 하소서. 이 모든 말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